이제 사흘 뒤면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딱 2달이 됩니다. 벌써 시간이 그렇게 흘렀는데 아직도 바닷속에는 실종자들이 남아있고 국회는 약속한 국정조사도 제대로 시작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요. 가슴 아픈 유가족들을 돕기 위해서 많은 이들이 나섰습니다. 그런데요, 그 가운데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정해진 일정들을 모두 미루고 천만인 서명운동에 직접 동참을 하고 있는 사람, 바로 가수 김장훈 씨입니다. 특히 어제는 진도에 직접 내려가서 실종 가족들을 위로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얘기들을 나눴는지 오늘 화제 인터뷰 진도에 있는 김장훈 씨를 직접 연결해보죠. 아, 김장훈 씨 나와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장훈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진도 어디쯤에서 전화 받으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제 이제 그 체육관에서 같이 잤고요.
아, 실종자 가족들하고 체육관에서 주무셨어요.
그럼요. 거기 이제 체육관 그 많아요. 이불이 이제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예, 예. 하룻밤 같이 잠을 자보니 어떻든가요?
네.
그 분위기란 게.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데 제가 볼 때 더 힘든 거는 이제 울다 울다 울 힘도 없으셔서 굉장히 차분하세요.
예.
그게 더 마음이 아프고요. 굉장히 불안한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수색 작업도 제대로 안 이루어지고 너무너무 심리적으로 불안해들 하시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지금.
이러다가 끝까지 내 가족을 못 찾으면 어떡하나, 혹은 내가 마지막 사람이 되면 어떡하나, 이런 불안감들을 다 가지고 계시는 거군요.
다 똑같은 마음이고요.
다 똑같.
그래서 제가 마지막 가족 남을 때는 아예 와서 이제 살 거거든요. 여기서 짐 싸 들고 와서 같이 있으면서 함께 할 거고요.
마지막 가족 한 가족이 남게 되면 그때는 아예 진도에 짐 싸가지고 가서 그분과 같이, 그 가족들과 같이 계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거예요.
네, 그래야죠. 그리고 오늘은 한 1시쯤에 바지선을 제가 타고 들어가 보려고요.
아, 사고 현장까지 가시려고요?
네, 그리고 5시 해경 브리핑까지 가고 다 참여할 건데 그 이유는 막상 와서 보니 훨씬 더 심각하고 답답한 상태 같아서 제가 한번 카메라를 달고 들어가서 수색하는 상황을 좀 볼 수 있다면 어떨까 했는데 이제 그게 좀 이루어질 것 같아요, 계속.
예. 아하. 네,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미리미리 알아서 해야 되는데 유가족분들이 요구를 하면 그게 질질 끌다가 한참 있다 되고 한참 있다 되고 뭐 이런 상황이에요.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좀 제가 오히려 3자 입장에서 이런 이런 부분은 왜 이렇게 됩니까라고 좀 나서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더 일이 제가 많아진 거죠.
그분들에게 김장훈 씨가 큰 힘이 지금 되고 있을 것 같네요. 근데 그나저나 제가 그 세월호 서명운동에 참여하고 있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그렇게 진도까지 내려가신 줄은 몰랐어요.
네. 네.
어떻게 아예 그냥 내려가게 되셨어요?
일단 저는 사실 서명운동보다는 처음에 세월호 사건 나고 한 달 정도를 아무 일도 못하고 밖에 한 3번 외출하고 집에 처박혀 있었어요.
예, 예.
전 국민이 다 그랬듯이.
아, 예.
그러다가 뭔가를 하지 않고서는 무대에 올라갈 수도 없다. 아무리 음악도 중요하지만.
예, 예.
그래서 이제 오게 됐는데 막상 돌아와 보니까 유가족분들께서 이제 어디다 <laughs> 해볼 데가 없으니까 그냥 저 같은 사람한테라도 이거저거 이제 요구가 많으세요. 그래서 다 이제 수렴해서 하다 보니까 계획이 좀 늘어났고, 그중에 천만인 서명운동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고, 그 사람들이 유가족분들이 이제 서명운동을 하자 그러면 그냥 유가족분들의 어떤 한을 풀어드리고 이런 문제 같이 생각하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아, 예. 그렇죠.
근데 이것이 뭐냐면은 철저한 진상조사, 그리고 책임자 처벌, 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한 특별법 제정 촉구를 위한 천만인 서명운동이거든요.
예. 아하. 그냥 유가족들을 뭐 어루만져 주기 위한, 그들을 위한 서명운동 차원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 사회를 개조하자, 바꾸자라는 이런 서명운동이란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히려 유가족분들이 희생을 하시는 거죠. 지금 뭐 슬퍼할 힘도 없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좀 민심을 좀 얻어서, 대한민국 민심이 이렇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좀 드라이브를 걸어서 강력하게 해달라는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며칠 만에 200만이 넘어갔고요.
200만 명.
전 국민의 마음을 전달하는 거, 결국 우리 모두의 일이죠.
아,
서명운동을 하고 세월호가 잊혀지지 않도록 관심을 갖는 건 정부의 촉구, 그러니까 압박이 아니죠.
예.
어떻게 보면은 힘을 실어주는 거죠.
예, 예. 김장훈 씨가 큰 힘이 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서울로 이제 올라오게 되면 안산 가서 단원고의 그 생존 학생들도 만날 계획이 있으시다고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일단 한번 만나서 그 연수원에 가서 네, 치킨이랑 피자 먹었고요.
만나셨어요, 이미? 아, 예.
뭐 애들 일단 현재 상태는 일견 봐서는 박지어 애들이니까.
예, 예.
근데 이제 트라우마라는 게 내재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10년째 트라우마를 겪고 있으니까 아마 혼자 있을 때 막 샤워도 못하고 좁은 방에, 예, 그때 상황이 생각이 나니까 목욕탕 혼자 못 들어가는 애들도 있고 좁은 방에 있으면은 막 그런 증세를 느끼기도 하고 해서 일단은 연수원에서 대체 교육을 받고 있는데,
맞아요. 샤워를 못 한다고요? 물이 무서워서? 예.
굿피플이라는 NGO와 이스라에이드라는 팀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체계적으로 지금 제가 같이 만들고 있어요, 매뉴얼을.
예.
그리고 치료도 꼭 단순히 그림 치료 이런 것뿐만 아니라 승마 치료, 축구 치료 여러 가지 좀 풀을 좀 넓히고 계속 이제 만들고 있는데요.
예.
사실은 부산 외대 학생들도 제가 지난번에 막판에 찾아가서 만났었거든요.
아, 마우나 리조트 참사당했던 그 학생들도.
네, 근데 벌써 그것도 뭐 그때도 뭐 진상 조사한다 그러더니 아무것도 없이 또 이런 일이 생겼지 않습니까?
그랬었죠. 예, 예.
그렇게 잊혀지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그래서 트라우마 힐링단을 NGO들과 함께 만들면 부산 외대 학생들도 다시 만나서 치유를 시작할 것이고, 굉장히 효과가 좋은 게 그 2시간 교육 받고서 많이 바뀌는 현장을 제가 봤거든요.
예.
학습 효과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니, 김장훈 씨가 대단한 게 사실은 연예인들 분들은 이제 어차피 이 연예인이라는 것이 이미지가 참 중요하다 보니까
네.
혹시 이 세월호 관련된 이야기를 하다 뭔가 말실수라도 하지 않을까 싶어서 세월호 얘기는 좀 하지 말아주세요. 그거랑은 엮지 말아주세요. 부담스러워요. 이런 부탁들을 많이 하거든요.
많이 하죠. 그리고 주변에 처음에 할 때는 많이 말렸고, 막상 100이면 100명 말렸죠.
아, 말렸습니까, 주변에서?
절대 하지 말라고.
하지 말아라.
근데 이제 뭐 이거는 뭐 욕먹고 뭐 칭찬 듣고 뭐 이런 차원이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직접 하면서 느낀 거는 아주 소수지만 이조차도 또 좌우 논리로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경향이 많더라고요.
예. 맞아요. 있어요. 예.
근데 이 작은 나라 적은 인구에서 이번만큼은 정말 전 국민이 하나가 돼서 서명하고 국가 개조를 위해서 서명운동을 하고 함께 이렇게 동참하는 게 전 국민 트라우마를 치유할 수 있는, 지금 국민들도 치유를 받아야 되시는 상황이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그런 길이다라는 생각. 그 연예인들 중에도 혹시 그러면은 김장훈 씨 뜻에 이런 것들을 다 설명하고 나니까 그 주변 분들이 좀 변화가 있습니까? 나도 하고 싶다라는 연예인들 있어요?
네, 일단은 연예인분들이 제가 발품으로 다니면서 이제 50명 서명을 받았고, 박경림 양이 한 50명 받아놨을 거예요.
그래요? <laughs> 박경림 씨가 잘했네요.
항상 경림이에요, 이런 때는.
잘했어요. 팔이 넓잖아요, 박경림 씨.
그리고 워낙 착하고 적극적이어서 이런 좋은 일에는.
예. 아유, 잘했네요.
근데 이제 특히 저 김보성 씨한테 전화를 했거든요.
의리의 김보성 씨요.
그랬더니, 아, 형님, 우리, 예, 저, 예. 항상 그래요, 보성이는 말투가.
예, 예.
아니, 저 갑니다. 저 어제도 불러주십시오.
아,
<laughs> 보성이가.
따뜻한 분들 많아요. 예.
아, 정말 많아요.
예, 다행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 굉장히 가열차게 연예인들이 일어날 것 같고요.
예.
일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그분들 곁에서 끝까지 손 잡아주겠다는 그 약속 끝까지 좀 <laughs> 지켜주시기를 제가 부탁드리고요.
네.
그 실종자 가족 남은 분들에게도 끝까지 화이팅이라고 꼭 외쳐주세요.
네. 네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진도체육관 그 현장에 계신 분 가수 김장훈 씨 연결했습니다.